대중 스포츠로 자리매김한 골프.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스포츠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최근 성인뿐만 아니라 어린이를 위한 골프 교육 콘텐츠가 꾸준히 등장하는 추세죠. 남녀노소 누구나 좀 더 쉽고 재미있게 배우는 골프 시뮬레이터 교육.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봅니다. 사교의 장이라 불리는 골프. 최근 골프 교육 효과에 대한 긍정적인 의견이 많아지면서 어린이 수강생이 늘었다고 하는데요.
골프의 스윙 동작과 게임 운영을 통해서 근골격계의 발달뿐만 아니라 아이들의 지적 능력, 그리고 사회성 발달, 그리고 정서적인 안정 등 평생 체육으로서 골프는 아이들에게 적합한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체력 증진은 물론 위기 상황 대처 능력 등 다양한 장점이 주목받고 있죠. 해를 거듭할수록 골프장 이용률이 꾸준히 증가하는 등 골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기술을 배우는데 적어도 반년 이상 소요되고 높은 비용 역시 단점이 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해 누구나 쉽게 그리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이 등장했습니다. 그 실체를 확인하기 위해 찾은 이곳! 서울에서 열린 한 교육 박람회입니다. 교육 분야의 신기술이 한자리에 모였다는 이번 행사. 흥미로운 체험이 가득한 만큼 아이들의 참여율도 높은 행사인데요. 그 중에서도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는 부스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골프 교육 프로그램을 선보이는 곳인데요.
에이알 인공지능 기능을 합성해서 어린이들과 엄마, 아빠, 아이들이 함께 칠 수 있도록 개발한 골프 시뮬레이터 프로그램입니다.
어린이들은 물론이고 성인들도 체험이 가능하다고요.
아이들과 엄마, 아빠, 할아버지까지 같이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어, 다양하게 코스가 구성되어 있고, 단순 게임만 아니고 어, 티칭을 할 수 있도록 분석 툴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연령대나 성별에 따라 힘과 능력치가 다르므로 치는 사람에 따라 티잉 그라운드가 달라지도록 개발했다는데요. 어른부터 아이까지 모두가 함께 골프를 칠 수 있어 가족 스포츠로도 손색이 없다고 합니다. 처음 골프를 접한 사람들도 재미있게 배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실감나게 칠 수 있어서 되게 골프 입문하기에 좀 편할 것 같고.
필드에 나가면 더워서 힘든데요. 실내에서 하면 시원해서 좋아요.
해당 프로그램으로 실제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곳을 찾았습니다. 자세 지도부터 스윙 연습까지 체계적인 수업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요즘같이 더운 여름철에도 실내에서 시원하게 필드와 비슷한 환경에서 배울 수 있어 실력을 쭉쭉 빠르게 향상시킬 수 있다고요.
Nice on. This hole is going great.
외국어로 교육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골프와 동시에 언어 습득이 가능하다는데요.
Stand by. 자, attention.
해석이 없어도 척척 혼자서도 잘 배우는 모습이죠.
영어로 골프랑 같이 배워가지고 더 재밌었고 선생님이 친절하게 많이 알려주셔서 매일 오고 싶었어요.
실제 골프를 학교 체육 수업에 활용하는 곳이 늘고 있다는데요.
현재 체육과 교육과정에 도전 표적 활동으로 골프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새로 제시된 교육과정에서는 자연환경형 스포츠형으로 골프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요즘같이 폭염이 지속되는 경우 학교에서 체육 활동을 하는데 한계가 있기 마련이죠. 하지만 골프 수업은 스크린으로 실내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름에도 문제 없습니다.
골프를 저는 해본 적도 없고 그래서 어려울 것 같았는데 재밌었고, 그리고 이제 실외 말고도 실내에서 골프 스크린 하면서 이제 어떻게 하는지도 자세히 배워서 좋았어요.
볼의 가속도나 예측거리를 측정하는 기술도 가지고 있어 수학의 원리 이해를 키우는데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Nice approach.
이번엔 또 다른 곳을 찾았습니다. 프로그램 보급을 위해 전문 지도자 교육을 만들어 기술자 양성에도 힘을 기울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이들을 만날 때 소통하는 방법, 그 다음에 안전을 확보하는 그런 기술적인 문제, 그 다음에 골프의 어떤 기본기를 가르치는 것과 더 나아가서 매너와 글로벌 리더십을 가르치는 것으로 이 과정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골프 지식 외에도 교육에 필요한 다양한 수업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수 후에는 방과 후 강사나 체험 지도사 등으로 취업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린이를 위한 골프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며 꿈나무 양성에 매진하고 있다는 국내 기업. 앞으로의 바람이 있다면요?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 학생들 간의 친목을 위한 하나의 스포츠로서 자리를 잡고 있고요. 골프를 통해서 새로운 가족 문화를 형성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더 많은 아이들이 우리 프로그램을 통해 골프를 재미있게 함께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이부터 할머니, 할아버지 모두 가족이 함께 골프를 즐기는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